여러분, 만남은 소중한데 우리 강의를 통해서, 배움터를 통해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노인복지론 일 주차 일 강은 노인과 노년기의 이해가 되겠습니다. 자, 노인은 무엇인가? 이 노인에 대해서 노인의 추상적 개념, 조작적 개념, 우리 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추상적 정의가 되겠는데요. 자, 출생부터 아동 청소년기 거치고 또 중장년기, 그리고 이제 노년기까지 이르는데, 이 노인에 대한 추상적 개념에서 노인을 한마디로 정의하지만 추상적 정의, 조작적 정의로 이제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자 가운데 버린의 정의가 되겠는데요. 버린의 노인이란 아, 생리적, 생물적인 면에서 퇴화기에 있는 사람을 노인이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심리적인 면에서 정신기능, 성격이 변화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변화라는 것은 성장이 아니라 아무래도 약해지고 퇴화되는 시기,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사회적인 면 역시 지위와 역할이 상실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에서 손을 놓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위, 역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시기, 이런 사람을 노인이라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그리고 국제노년학회에서 어떻게 정의했나, 노인이라 봅시다. 자, 환경의 변화에 적절히 적응할 수 있는 조직 기능이 감퇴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환경 변화에 잘 적응을 할 수 없는, 그 적응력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분을 노인이라 그랬고, 자, 인체 자체 통합 능력이 감퇴되고 있는 사람이다. 어, 스스로 모든 걸 통합하는 능력이 아무래도 뒤떨어지겠죠? 그리고 인체 기관, 인체 조직, 인체 기능 이런 면에 퇴화 현상이 일어나는 시기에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볼 때 인체 기능이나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있는 사람, 이렇게 국제노년학회에서 그렇게 정의하고 있죠. 자, 거기다가 조직의 예비 능력도 감퇴해서 적응이 제대로 되지 않는 사람을 노인이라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 종합해 보죠. 노인은, 노인은 생리적 기능이나 신체적 기능이 퇴화와 더불어서 심리적인 면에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자기 유지 기능, 사회적 역할 기능이 약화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약해지는, 떨어지는 그런 시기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자, 다음으로 이제 추상적 정의에 의해서 조작적 정의입니다. 자, 조작적 정의는 실제로 관찰해서 노인으로 규정하기에 편리하도록 된 정의다. 음, 실제로 관찰을 통해서 이게 조작적 정의인데, 먼저 개인의 자각에 따른 노인 그랬죠? 그러니까 노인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기가 판단할 때 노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노인으로 규정하는 거죠. 우리 통상 아, 내 나이에 뭐, 내 같은, 나 같은 나이에 나는 노인인데 스스로 그렇게 인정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보편적으로 사용하기 힘든 정의죠. 이런 것들은요. 왜냐하면 자기 주관적인 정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다분히 주관적인 정의다. 자, 다음으로 사회적 역할 상실에 따른 노인, 그러니까 사회적 노인이라는 거죠. 자, 중요한 지위와 역할이 이제 잃어버리고 상실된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을 노인으로 보는 거죠. 예를 들면 사회적 위치, 사회적 직업, 역할, 활동 이런 것들이 퇴직한 상태에 또는 가정에서 주부 지위 역할을 이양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 이제 해당하죠. 물론 이 정의는 여성의 경우에는 적용하기 힘들죠. 왜냐하면은 여성이 어떻습니까? 현실적으로 평생 주부 역할을 하는 걸로 볼 때 어렵다는 그 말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거의 오십오 세 이후에 사실상 많은 사람이 사회적 노인이 되고 있다는 거죠. 지위와 역할이 상실되고 손을 놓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역연령, 우리 역연령 기억해야 되겠죠? 자, 현재 대부분의 산업사회에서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규정하는데, 자, 이것은 팔십에서 구십 세가 넘는 고령까지를 동일한 노인 집단으로 취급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다시 세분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육십에서 육십구 세를 연소노인, 칠십에서 칠십사 세를 중고령노인, 칠십오 세에서 팔십사 세를 고령노인, 그리고 팔십오 세 이상을 초고령노인으로 구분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나라 노인복지법상으로 볼 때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규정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나라 국민연금법상에서는 육십 세부터 연금 수급 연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종합해 볼 때 결국 노인은 역연령으로 구분하는 것은 결국 개인 능력의 차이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냐. 사실 개인차가 심하거든요. 그래서 또 이런 또 찬반 논쟁도 일고 있습니다. 자, 기능적 연령이죠. 자, 기능적 연령에 따른 노인은 어떻게 할까? 봅시다. 주로 산업노년학에서 노인을 정의하는 건데, 자, 이 정의에 의한 노인은 개인의 특수한 영역에서 기능 정도에 따라서 규정한다.